입시는 용기 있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요. 확률을 관리하는 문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요, 우리 이제 예비 고3 학생들이 이제 전체 예비, 아니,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2학년 내신 나오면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고민들이 있습니다. 그 고민이 무엇이냐면, 수시를 버리면 정시가 열릴까? 지금 전략을 바꿔야 되나? 라는 점들을 고민하고 계셔서 그 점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까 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제 고등학교 1, 2학년 전체 내신이 나오면요, 대략 대학교 라인이 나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 고등학교 3학년 때는 등급 있는 과목이 많지가 않아요. 많으면 네 과목, 어떤 학생은 한두 과목 그 정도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내신이 올려도 한계가 있고 떨어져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대략 대학교 라인이 나오게 됩니다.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등급이 나오면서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 내신은 생각보다 나오지 않고 또 모의고사는 들쭉날쭉하고 또 주변에서는 아우 나는 뭐 정시를 잘 봤다, 논술을 잘 봤다, 아니면 또 학종이 너무 불확실하다, 막 이런 표현들을 종종 들으면서 이런 학생들이 종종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지금이라도 수시를 포기하고 정시로 가야 할까, 선생님? 아니면 지금 고등학교 3학년 때 전략을 완전히 바꾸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먼저 입시의 전략을 바꾸기에 앞서서 이 점부터 여러분들 명심해야 될 게, 입시는 용기 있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고요. 확률을 관리하는 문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거기에 좀 명심하실 필요가 있어요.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종종 이게 당연하죠. 상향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좀 지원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수시 6장을 과감하게 질러버릴 그런 학생들도 종종 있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점들 같은 경우 용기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확률을 어떻게 관리해서 입시에 합격, 입시에서 대학교를 올릴 수 있는 전략이 무엇인지 그 최선의 정책, 방책을 찾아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제가 고대 예비 고3들의 심리를 잘 알아요. 예비 고3들과 우리 학부모님들이 지금 불안해서 전략을 바꾸는 거 좋을까라는 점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고3에서 전략을 바꾼다라는 것은 공부 방향을 수정하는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전략을 바꾼다라는 공부 방향이 아니고요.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까지 본인이 여러 번 쌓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예 다른 규칙의 게임판으로 가겠다라는 그런 전략이단 말입니다.
근데 수시는 이제 누적의 전형이죠. 즉, 여러분들 내신 아는 세특, 탐구 활동, 뭐 태도, 어떤 성취도 흐름에 합쳐져서 여러분의 학생의 학업 궤적을 평가하는 게 바로 수시이기 때문에 누적의 전형이에요. 근데 정시는 무엇이죠? 바로 단발의 전형이죠. 한 번의 시험 결과로 전국 단위 순위를 가리기 때문에 이 두 전형은 완전히 다르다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 변경 같은 경우는 조정이 아니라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아주 굉장히 용기, 감정 휩쓸릴 것이 아니고 확률을 따질 필요가 있어요. 먼저 수시를 버리면 좀 가장 위험한 학생 볼까? 대표적으로 내신 2등급 초중반 이는 학생들입니다. 내신 초중반 2등급 학생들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공통점이 대학교의 눈이 상당히 높은 아이들입니다. 이 학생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정도 내신은 보통 아이가 자기가 1등급 초중반에서 아니면 의대라든지 약대라든지 아니면 서울대라든지 아니면 못하면 성균관대 아니면 서생활 라인 가려고 했던 아이들이 2등급 초중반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 2등급 초중반 아이들은 이제 중경외시까지는 그래도 만족스러운데 만약 건동홍숙이다 2등급 초반도 건동홍숙 같다라 만족스러운 학생도 있는데 반면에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2등급 초중반 있는 학생들 같은 생활기록부를 분석하게 되면 이미 수시에서 경쟁력이 있어요. 교과든 학종이든 여러 장의 카드가 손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학생은 무슨 생각하냐면 내가 2등급 초중반은 다 서성한을 가고 싶어. 아니면은 중경 중앙대까지 내가 어떻게든 가고 싶어. 경희대까지 가고 싶어. 이런 학생들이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무슨 생각이 되면 정시로 가면 더 높은 대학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입시라는 착각이 시작하게 돼요. 자, 정시는 수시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정시는 더 높은 점수를 요구해요. 현실적으로 한번 고려 한번 해보죠. 수시에서 내신 2등급으로 도전 가능한 대학을 정시로 가려면 수능에서 최소 1등급 초중반을 받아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즉, 수시는 이미 확보된 성적으로 싸우는 전형이지만 정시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성적을 새로 만들어야 한다는 전형이죠. 이 학생이 수시를 포기하는 순간 뭐가 되는 거죠? 합격 가능성이 존재하는 게임에서 성공 확률에 낮은 도전 게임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2026학년도에서도 좀 생활기록부를 보고 수시 라인을 잡을 때도 2등급 초중반 아이들 좀 과감하게 이렇게 나온 학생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학생들 같은 경우는 수시는 항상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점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어떤 학생이 위험하냐면 학생부가 이미 잘 쌓인 학생들입니다. 이제 세특에, 과세특, 이제 생활기록부를 쭉 분석하다 보면은 어떤 과세특의 전공, 연공, 연계 대응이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어떤 동아리라든지 창치 활동에서 그런 탐구 활동이 단발성이 아니라 연계되고 심화돼서 흐름을 가지고 있고 어떤 보고서라든지 발표 기록이 누적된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학종 구조의 자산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에요.
학교 생활기록부는 단순한 기록이라고 생각하시면 어떻게 보면 학교 생활기록부의 기록은 입시에서 환금 가능한 자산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학생들이 이래요. 뭐 학종은 운이 조금 뭐 운이 있어야 된다라든지 아니면 우리 아이는 면접이 너무 자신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이 없는 학종을 보자니 또 그게 없다라는 말을, 학종 다 면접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시로 방향을 틀까라는 학생들이 종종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동안의 모든 노력이 점수 체계가 사라지게 된다라는 말이죠. 그러면 이런 학생들 정시로 가면 안전할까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시가 가장 위험한 경우가 일단 첫 번째로 모의고사 성적이 안정되지 않은 학생입니다. 정시는요, 노력형 전형이 아니에요. 정시는 말 그대로 순위형 전형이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수시는 말 그대로 무엇이죠? 노력형 전형이요. 여러분들의 진로 활동을 위해서, 진로 탐색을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러분 심화 과정을 위해서 여러분들 노력하면 되는 거야. 실험 같은 경우는 노력하면 되는데, 정시는 노력이 아니라 순위형 전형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라는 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미 정시 상위권에는 고정된 경쟁층이 존재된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즉, 국어 하나가 무너지면, 수학 하나가 무너지면 정시는 그대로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근데 반면에 수시는 무엇이죠? 숭시는 일부 과목으로 보완될 수 있어요. 어떤 과목이 하나 무너졌어. 그럼 다른 과목으로 보완할 수 있지만 정시는 단 한 과목의 실패로 전부가 흔들린다라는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2026학년도를 보시면 알 겁니다. 정말 2026학년도에서 절대평가인 영어가 정말 우리 수험생 뒤통수를 칠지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상대평가인 국어와 수학에 많이 치중했지 영어는 그만큼 치중하지 않았는데 절대평가에서 이런 큰 체계가 무너짐으로 인해서 정말 입시에서 큰 좀 쓴맛을 본 학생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참 또 하나 위험한 유형이 내신은 3, 4등급대예요. 이제 내신은 3, 4등급대 아니까 이런 학생은 수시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시가 깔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한 학교 선생님들도 보통 이제 3, 4등급대라고 하면 정시에 좀 집중해라, 정시를 한번 올려보자라고 학교 선생님들도 그렇게 말씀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3, 4등급대 하더라도 이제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3, 4등급대 하더라도 눈이 높은 아이들이 있어요. 3, 4등급대로 내가 인솔한 특히 국수사단 어떤 학생은 건동홍숙까지 좀 바라보는 그런 학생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학생 좀 현실적으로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그랬었죠? 입시는 용기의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확률의 선택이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 학생들은 저 수시로 갈 수 있는 대학에서 어떤 지균이라든지 어떤 교과를 좀 안정적으로 하향을 쓴다라든지 또 학종 카드로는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시는 이보다 더 높은 성적을 요구합니다. 결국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가 정시에 올인하다 보면은 수시도 놓치고 정시에도 불리해진 이중 리스크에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3, 4등급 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본인의 내신은 좋지 않기 때문에 나는 수시에 난 힘들까 하면서 정시를 도피처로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정시는 더 높은 기준을 전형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정시를 준비하되 그래도 수시는 끝까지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생활기록부를 잘 마무리해서 이 정시가 망했다는 수시에서 학종 가능성 높일 전략을 나가야 된다라는 점 제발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략을 바꿔야 되는 학생 경우가 있어요. 수시보다 정시로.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떤 학생들은 잘 들으세요. 첫 번째로 모의고사 성적이 항상 내신보다 2등급 이상 잘 나온 학생들. 본인이 전체 수시 내신은 4등급인데 수능은 3등급, 2등급 꾸준히 나온 학생들. 근데 또한 학생부 활동이 거의 없었던 학생들, 생활기록부가 빈약한 학생들, 그 다음에 수능 성적이 비교적 안정적인 학생이라면 정시 비중을 키우는 것이 합리적인데 이 세 가지 좀 명심해 두셔야 돼요. 내신보다 2등급 이상 좀 잘 나오고 생기부가 거의 관리가 안 되어 있고 수능 성적이 꾸준히 비교적 안정적인 학생, 이 3박자가 맞추어졌다라면 정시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이런 경우 이런 학생은 수시는 좀 실질적인 승부 전형이 아니고 그러니까 수시 같은 경우는 형식적인 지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 시기에 판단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 질문을 해보시고 이 질문에 대해 냉정적으로 여러분들 답변 내놓으셔야 돼요. 어떤 질문이냐면 내가 지금 버리려는 전략이 내가 새로 선택하려는 전략보다 정말로 확률이 낮은가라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답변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 질문에 숫자로 답하지 못하면 전략을 변경한다라는 것은 항상 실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불안해서 바꾸는 선택은 참 잘 들으셔야 돼요. 내가 입시에서 수시나 정시 입시에서 불안해서 입시를 바꾸는 전략은 대부분 확률이 낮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입시는 선택이 아니라 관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리인데도 이 점 제발 명심하세요. 관리인데 감정 관리가 아니라 바로 확률 관리다라는 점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수시를 버린다고 해서 정시 항상 열리는 건 아니에요. 또 정시로 간다고 수시 실패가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방향 전환이 아니라서 여러분의 위치에서 유리한 전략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현재 대한민국 수험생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대한 정확한 계산이 있을 때 여러분들 입시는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